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주식 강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주제는 주당 순이익과 PER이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식을 산다라고 했을 때 이 주당 순이익과 PER을 모르고 주식을 사고 계셨다면 여러분들은 마치 자신이 뭘 사는지 모르면서 큰 돈을 지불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당 순이익과 PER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주식을 왜 사는지를 이해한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이 주당 순이익과 PER입니다. 이 개념을 오늘 알아볼 것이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당 순이익과 PER이라는 게 어떤 개념인지 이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서 상위 20% 안에 한 번에 들 수 있는 기회라는 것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당 순이익이 뭔지 모르고 PER이 뭔지 모르면서 주식을 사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눈을 가리고 주식을 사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주식을 사고 있는지, 이게 피터 린치 선생님의 인터뷰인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get a Consumer Reports, they buy microwave oven, they do that. They ask people what's the best kind of radar range, or what kind of car to buy. They do research. People will hear a tip on a bus, some stock, they'll put half their life savings in it before sunset, and they wonder why they lose money in the stock market. And when they lose money, they blame it on the institutions and program trading. That is garbage. They didn't do any research. They bought a piece of junk. They didn't look at the balance sheet, and that's what you get for it.
자, 보셨죠? 이런 것처럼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서 정말 거의 기본적인 조사를 하나도 하지 않고 기본적인 재무제표도 읽어보지 않고 주식을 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애초에 이게 숫자의 싸움이라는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미래에 잘 될 것 같은 기업이 있으면 사는 그런 느낌이죠. 자, 이 피터 린치 선생님이 쓴 유명한 책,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주식을 공부할 때 두 번째로 읽었던 책인데, 참고로 첫 번째로 읽었던 책은 돈의 본능이라는 책이고요. 두 번째로 읽은 책인데 정말 좋은 책이에요. 이 책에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해서 주식 투자에서 성공할 수 있는지를 다루고 있고, 선택이 자유로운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전문 펀드 매니저나 기관 투자자들을 이길 수 있는지, 우리 개인 투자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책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 책의 내용에 기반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피터 린치 선생님께서 이 책 내 안에서 제일 많이 강조하신 하나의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이익입니다. 이익.
이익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그 기업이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를 나타내는 게 이익이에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삼에 있어서 주식을 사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이 기업이 버는 돈을 내가 나눠받기 위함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럼 이 기업이 얼마나 돈을 벌고 있냐가 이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 나온 피터 린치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회사의 가치는 항상 이익과 자산으로 귀결된다. 주가가 고평가되었는지 즉시 판단하는 방법은 주가 곡선과 이익 곡선을 비교하는 것이다. 주가 곡선이 이익 곡선보다 내려가면 매수하고 주가 곡선이 이익 곡선보다 현저하게 올라갈 때 매도한다면 뛰어난 실적을 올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익에 의해서 움직이고 이익에 비해서 비싸졌다면 그것은 고평가된 것이고 이익에 비해서 싸다면 저평가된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주식을 볼 때 가장 기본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명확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당 순이익이라는 개념을 아셔야 합니다. 주당 순이익이란 earning per share, earning이 이익입니다. per는 이제 나누기 또는 이거 뒤에 있는 거 당이라는 뜻이고 share가 이제 주식인 거예요. 그래서 주식당 이익이 되는 겁니다. 자, 주당 순이익이란 어떤 개념이냐? 어떤 회사 A가 있다 했을 때 이 회사가 1년 동안 1,000만 원을 벌었습니다. 그럼 이 1,000만 원은 누가 번 거예요? 이 회사의 주인들이 번 거죠. 근데 이 회사는 발행 주식수가 1만 주예요. 그래서 1만 개로 회사를 나눠서 주식에 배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한 주를 가지고 있을 때 그 사람이 벌어들인 돈은 1,000원인 겁니다. 그래서 주식 수만큼 나눠서 이 이익을 분배했을 때 한 주당 이익이 얼마가 되냐? 이게 주당 순이익이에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그래서 1,000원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야 돼요. 내가 이 주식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1년 동안 1,000원을 벌었다. 그러면 나는 이 주식을 얼마에 살 거냐? 이렇게 주당 순이익과 이 주식의 가격을 서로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이 주식을 함으로써 얻는 나의 가치는 주당 순이익이고 내가 주당 순이익을 얻기 위해서 지불하는 가치가 바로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이 주가와 이익을 서로 비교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Price Earning Ratio, PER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셨다면 한 번쯤은 반드시 들어보셨을 그런 말이에요. PER.
이 PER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식의 가격과 이 주식이 주는 이익을 서로 비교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아까 A 회사 같은 경우에 주가가 10,000원이라고 칩시다. 그리고 이 회사는 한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1년에 1,000원씩 이익이 들어와요. 그 말은 내가 1년에 받는 이익의 10배의 가격을 지불하면은 주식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 이익 배수 PER이 10입니다. 이 회사는. 이걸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 여러분들이 이 회사의 주식을 10,000원을 주고 샀을 때 지금 이익이 1,000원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1,000원씩 벌어준다는 가정하에 10년이 지나면은 내가 투자한 만큼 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투자한 원금만큼 이익을 돌려받기까지 10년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PER이 높다는 거는 주가가 비싸다는 뜻이고 내가 투자한 만큼 돌려받는데 더 오랜 기간이 걸린다는 뜻이니까 안 좋은 겁니다. 지금 회사가 벌고 있는 돈에 비해서 주식의 가격이 비싸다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주당 순이익을 주가로 나누면은 주가 대비 이익률이 나옵니다. 이것은 일종의 수익률 또는 이자율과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내가 어떤 회사에 10,000원을 넣었는데 1년에 내가 넣은 10,000원의 10%만큼 이익을 내더라. 그런 개념이고 이 이익률은 높을수록 좋은 거겠죠. 그래서 이거는 PER의 역수 개념이고 높을수록 좋은 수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B회사와 C회사의 예시도 가져왔거든요. 보시게 되면 B회사는 주가가 1,000원입니다. 주가가 1,000원인데 주당 순이익은 200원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개의 차이가 5배밖에 나지 않습니다. 주가 이익 배수는 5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회사의 주식을 한 주 샀을 때 5년이 지나면은 내가 산 가격만큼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주가 대비 이익률은 20%입니다. 훨씬 높아졌죠. C 회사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10,000원이고 주당 순이익은 똑같이 200원이에요. B 회사랑 똑같아요. B 회사랑 똑같은 이익을 주는데 주가는 10배 비싼 겁니다. 주가 이익 배수는 50. 즉 내가 투자한 10,000원을 이 회사 주식으로부터 돌려받는데 50년이 걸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가 대비 이익률은 2%가 됩니다. 그러면 이익률이 2%밖에 안 되는데 이런 주식을 누가 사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PER이 이렇게 매우 높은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익이 마이너스 적자밖에 안 나는데도 주식이 높은 가격에 팔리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또 현재 벌고 있는 거의 50배, 100배가 넘는 PER을 가진 주식들이 있어요. 그것은 무슨 의미냐? 지금은 주당 순이익이 200원이지만 나중엔 1,000원, 2,000원 이렇게 오를 거야 라고 사람들이 예상했기 때문에 미리 비싼 가격을 주고 주식을 사는 거예요.
이제 회사의 성장이 미리 주가에 선반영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읽은 많은 책에서는 그리고 워렌 버핏과 같은 가치 투자자들은 이렇게 나중의 성장을 위해서 현재 높은 가격을 지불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회사가 나중에 성장력이 있다라는 확신이 가지고 있으면은 조금 높은 PER을 가지고 있더라도 회사를 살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미래 예측을 잘 할 때의 얘기고 기본적으로 현재와 비슷한 수준에서 이익이 발생할 거라고 예상하는 게 보편적이기 때문에 PER이 높은 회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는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그래프를 살펴볼 텐데 아까 피터 린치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주가가 고평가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 가장 빠르고 즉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주가 곡선과 이익 곡선을 비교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바로 이 스톡워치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삼성전자의 역대 순이익, 역대 EPS, 주당 순이익, 이 역대 주당 순이익을 쭉 자료를 긁어오고 여기에다가 삼성전자의 역대 주가 또 쭉 긁어와서 이 두 개로 표를 만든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제가 주식 앱에서 이 주가와 이익 그래프를 바로 비교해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앱에는 그런 기능이 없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가 차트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 그래프를 도와주는 많은 지표들이 있는데 뭐 이동평균선 뭐 이런 지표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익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익은 3개월에 한 번 발표가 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3개월보다는 훨씬 더 짧은 텀에서 뭔가 흐름을 보면서 판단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이익 그래프라는 거는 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하지만 조금만 더 시야를 넓혀서 길게 봤을 때는 주가는 이익과 항상 함께하고 있다 라는 것이 피터 린치 선생님의 가르침이었고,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주가와 이익을 비교했을 때 그 결과가 바로 이 그래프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두 개의 흐름이 비슷한 게 보이실 거예요.
주가가 주당 이익이 오름에 따라서 주가가 함께 따라가고 있는 이런 분명한 양상이 보입니다. 때로는 이렇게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약간 아래에 있기도 하고, 또 때로는 주가가 약간 위에 있고 이익이 약간 아래에 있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왼쪽 오른쪽에 세로축이 나와 있어요. 주가에 대해서는 0에서 15만까지의, 그러니까 주가가 0원에서 15만 원까지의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내고 있고, 주당이익은 0원에서 15,000원까지의 영역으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10배 차이가 나요. 그 말은 이러한 그래프에서 두 점이 딱 맞는다 라는 뜻은 딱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10배다 라는 뜻으로 보실 수가 있고, 얼추 두 그래프가 비슷하게 가고 있으니까 10배 근처에서 주가가 계속 형성이 되고 있구나 라고 추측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런데 이제 주가가 이익보다 위에 있다라는 거는 주가가 이익의 10배가 좀 넘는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 반면에 주가가 밑에 있다는 거는 주가가 이익의 10배가 좀 안 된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약간 저평가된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주가가 훨씬 높이 있을 때는 약간 고평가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제 PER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아까 나온 그래프에서 이제 주가를 주당이익으로 나누면은 PER이 나옵니다. 네, PER은 이렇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가운데 정도가 이제 PER이 10일 때의 값인데, 대체로 10 근처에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구나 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때로는 이제 2018년 이런 시기에는 주가가 PER이 10에 비해 좀 낮아요. 또 어쩔 때는 10에 비해 좀 높아요. 이렇게 PER이 좀 많이 바뀌고 있다. 최근 들어서 이렇게 갑자기 10에서 크게 벗어난 사례가 나오는 이유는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이제 갑자기 이익이 확 높아지거나 확 떨어졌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PER도 좀 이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바뀐 감이 있는데, 이것도 사실 이익을 평균을 내면 얼추 이 근처, 주가 근처에서 형성이 될 것이고, 그래서 PER 같은 경우도 평균을 내면은 아마 이 근처, 10 근처에서 계속 형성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이 PER 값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때로는 조금 싸지기도 하고 주가가 때로는 조금 비싸지기도 한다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보여드릴 그래프가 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S&P 500에 투자해야 된다고 좀 강조를 많이 드렸었어요. 근데 S&P 500 같은 거는 하나의 회사가 아니고 500개의 회사의 묶음을 이제 사게 되는 건데, S&P 500 인덱스 펀드를 산다는 것은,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주당 순이익과 주가를 비교할 수 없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 그래프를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S&P 500의 PER 지표고요. 보시게 되면은 과거 1800년대부터 쭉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PER이 좀 높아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높아지다가 떨어졌다가 하는데, 한 10에서 15 근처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지난 역사 동안. 근데 한 2000년대 이후로는 이제 좀 높아져요. 이 90년대, 2000년대 들어서서는 PER이 좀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때 한번 고점을 찍는데 바로 닷컴 버블이죠. 닷컴 버블이 꺼지면서 이렇게 한번 주가 PER이 쭉 떨어졌다가 리먼 브라더스 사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한 번 더 이렇게 급등했다 떨어지는 시기를 겪고 그리고 현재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현재 S&P 500의 PER은 26.63. 아까 기준이 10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PER이 꽤 높죠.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 주식시장이 약간은 고평가되어 있다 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S&P 500을 사면 안 되는 것이냐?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또 이게 이제 S&P 500의 EPS 수치거든요. 이 주당 순이익을 보시게 되면은 역사적으로 계속 꾸준하게 성장을 해왔습니다. 꾸준하게 성장을 해왔고, 이 이익이 상승하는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PER이 조금 높더라도 매수하는 것도 타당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S&P 500 같은 지수에 대해서도 이렇게 PER을 측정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코스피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애플 전부 PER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 PER이라는 걸 가장 여러분들이 기본 나침반이자 등대로 삼아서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경쟁자들에 비해서 상위 20% 안에 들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멤버십 톡방에서 물어봤을 때 이제 기본적 분석, 다뤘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어요. 그래서 기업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이익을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주당 이익을. 그리고 그 이익에 대해서 가격과 비교를 하는 PER이라는 지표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앞으로도 투자, 그리고 재무, 뭐 경제적 자유, 이런 관련된 좋은 컨텐츠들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